까지 올라오신 우리 스무 팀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아마 그 어느 순간보다도 제일 떨릴 겁니다.
아, 아까 볼 때보다 정말 많이 퀭해지셨네요. 퀭해지셨네요. 지금 저희가 받은 결과에 의하면 반전이 반전이 그러니까 결코 끝까지 기대를 저버리지 마십시오.
있습니다. 있습니다. 아.
자, 그러면 어,
지금부터 왕중왕전에 올라갈 열 팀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등의 투자 금액을 공개합니다. 공개해 주세요.
보겠습니다.
올라갑니다.
자, 이 등의 투자 금액입니다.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이 등입니다. 상당히 액수가 높겠죠?
어?
상당히 액수가 높겠죠?
어?
이십사억입니다. 자, 이 어마어마한 이십사억이라는 투자 금액의 주인공은
주인공은?
주인공은
주인공은
오팔레트 민남기! 오팔레트 민남기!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아. 아. 이야.
정말 우리 그 대표적인 꽃미남 씨이오. 그렇죠? 우리 민남기 씨. 지금 소감이 어떠신지요?
아, 사실 어, 너무너무 기쁜데 아, 좀 부끄럽습니다. 저는 현재 기술 개발을 하고 있는 단계고 매출이 없는 단계인데 제가 이렇게 해도 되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더 잘해라는 의미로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예.
네.
자, 여러분, 하지만 제 투자의 반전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여러분들 끈을 놓으면 안 됩니다.
네. 그렇죠. 이 실투자 처음에 받으신 것만으로 이 위를 하신 거니까 아직 여러분들 금액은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삼 등 투자 금액 발표합니다. 삼 등 투자 금액 보여주세요. 갑니다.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아, 이게 실제로는 얼마 좋을까?
네.
이십삼억!
어, 바로 일억 아래입니다. 이십삼억을 투자받은 삼 등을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샤크 피칭 삼 등은
삼 등은
라디언스의 김보규!
축하드립니다. 아.
저희가 이제 그 벤처 회사로서 사실은 저희 회사 기술을 소개할 기회가 많이 없는데 오늘 심사위원분들이 정말 좋은 질문을 많이 해주셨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질문에 답변하면서 우리 회사 기술 이렇게 소개할 수 있는 것 자체가 너무 기뻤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 등까지 발표가 됐습니다.
예.
이제 사 등이죠?
아?
왜요?
사 등이죠?
아?
왜요? 아,
아.
또 한 분의 삼 등이 있습니다. 공동 삼 위입니다.
공동 삼 등
공동 삼 위는 이분이군요. 스타스테크의 양승찬.
축하드립니다. 아. 아.
소감 어떻습니까?
아, 작년도에도 제가 출전했었었는데 어, 작년도에는 이제 top 십오의 문턱에서 떨어졌었는데 지금
네. 음.
음.
이번에 생각지도 못하게 높은 등수로 올라오게 돼서 어, 뿌듯하기도 하고 어, 작년도에서 올해를 목표로 이렇게 달려온 것들이 조금 그래도 어느 정도 심사위원분들한테 어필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있어서 어, 일단 좀 감격스러운 마음이에요.
네. 음. 자, 오 위는 데니 브리지 축하합니다.
오 위는 데니!
아토머스의 김규태, 팜스킨 곽태일. 팔 위는 마이크로 시스템 정상국, 이너보틀의 오세일 축하합니다.
팔 위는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되면 딱 두 분 남았습니다. 일 등과 십 등인데요. 일 등부터 갑니다.
발표하겠습니다.
최고 금액 일 위를 받은 일 등은
일 등은 주식회사 메디노 주경민 축하드립니다. 최고 금액은 이십오억입니다.
이십오억.
예.
와.
본인의 어떤 강점이 이렇게 오늘 가장 좋은 투자 금액을 받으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심사위원분들이 본인도 걸릴 수 있는 질병이라고 생각하신 게 가장 공감을 얻었지 않았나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왕중왕으로 갈 십 등 금액 공개합니다.
아, 네.
십구억 오천.
음, 적지 않은 금액인데요. 자, 이 금액이 이제 본인이 피칭할 때 받은 금액과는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막차를 탈 주인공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왕중왕전으로 가는 십 등
십 등은 자, 공희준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공희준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야.
대단합니다.
예상했어요? 예상했어요?
예.
금액이 이거 이 전 금액이 더 올랐기 때문에 예상 못하고 있었는데
저는 요만큼 하겠습니다.
제 금액은요. 네, 이억 오천입니다.
이억 오천만 원.
지금 아이템이 작더라도 뭔가 다시 잡으면 커질 것 같아요.
예, 한국의 미래는 이런 학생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기억에 확 남는다.
어, 저는 이제 이게 고등학생이 창업에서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고
예비 창업자인 그 벌레 쪽을 굉장히 좋아했던 친구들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희준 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믿고 뽑아주신 심사위원분들도 감사하고 여기 올라오신 분 다 어, 창업 선배로서 다 존경하는 분들이고 이제 앞으로 있으실 창업에 어, 꽃길만 열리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